Let's go. 이거 뭐야? Yes! 히사시부리.
久しぶり。
이크죠, 이크죠.
行くじゃん、行くじゃん。
일단 쌈뽕 안에부터 주입시킬까? 요즘 유행하는?
Z、Z。
제트, 오케이.
박종우 Z only.
<laughs> 제트 only? 어, 내 이름 안 까먹었네? 私の名前忘れてないね?
잘했어, 잘했어. 박, 박종우.
<laughs> Let's go!
Let's go.
맨 날린다. 시야 차단.
적제거.
스파이크 설치.
어, 조 샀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Sorry.
Oh my god. 고미, 고미. 제트 고미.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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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베스트, 베스트.
오케이, 오케이.
아, 램프? 램프.
역시 내 눈이 절묘했어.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오, nice.
Nice! Oh my god!
스파이크를 해체한.
Oh my god. 수요. 존나 잘해. 조즈 데스네.
Thank you, thank you.
사이큐, 사이큐.
자, 발.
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대가리 그냥 따잇.
아.
Oh my god. <laughs> Nice, nice.
<laughs>
Nice trade.
Nice, nice, nice.
<laughs>
땡땡.
땡땡.
나이스. 와, 最強。
Maybe shot?
셋. 궁극기 준비 완료.
S, S, S. 박종우,
한 명 남았습니다.
어,
Nice! Wow!
빠밤 빠밤.
아, 유키오 아타에테. 어?
<laughs>
유키오 아타에테. 용기를 줘서 했다 라고 했어요.
팬텐이 에이스를 외치면 박
아타마오 타타이타 다케도 이시아타마타 클러브.
うん。生叩いた、ゴミ。
<laughs> 고미?
가자.
<laughs> クロブゴミ。
<laughs>
시야 차단.
Wow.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Smoke in hookah. 아, elbow elbow.
연막 투하한다.
아니 잠깐만, one way로 하는데?
<laughs>
<laughs> What the fuck? <laughs>
ヌーブ。
고미 고미.
ゴミゴミ。ゴミスモーク。
<laughs> 고미 smoke.
<laughs> 박정우.
음.
これあげる。
아라게로.
<laughs>
<laughs> 텐텐상 반다루.
はい。おー、あ、ぽよぽよ。Thank you.
<laughs> 뿌요뿌요.
잘해보자고.
<laughs> 조지다네. 쌈뽕하네.
散歩がね。
<laughs>
다음은 누구니?
운반자가 처치됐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저런. 셋. 시야 차단.
나이스, 나이스.
설치 완료.
아, 쏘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my god, sorry sorry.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와.
아깝다. 아, 진짜 개 아깝다. 에이스 각이었는데. 아이고.
함정을 들켰어. 자, 다들 어디
응,
내가 봤을 때 상점에
숨어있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응. 아!
아, <laughs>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laughs> 쌈뽕하네.
시야 차단. 잘 숨었어야지.
어, 이거 어떻게 살았냐?
성공.
아, 쏘리.
네 위치는 파악됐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오.
공격팀
빨리 텐텐상 보러 한번 가야 되는데 언제 가냐 나는. 저 어디였지? 홋카이도? 한번 가야 되는데. 오멘이면은 바이퍼가 낫겠지? 오멘 일 년막 좀 힘들잖아 님들.
<laughs>
근데 리콘이 없네. 소바가 나이네. <laughs> 고미 조합.
마르도, 마르도 안도, 도에?
마르도나르도?
마르도 안도에?
말도 안 돼. <laughs> 말도 안 돼.
마르도, 마르도 안도에?
어. 마크도나르도 이건 줄 알았어.
내 칼 들고 레이저나
<laughs>
<laughs>
유도장치 같은 건 어때?
No, no. 박정우.
응? <laughs> Thank you.
Thank you.
뿌요뿌요?
보요, 보요.
좋아라고 하니까 파파고는 스킬 하나 오네? 일본어로 이네 이네 이네.
강지 김뿡 예롱 텐텐 let's go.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박정우 좋아.
<laughs> 텐텐 좋아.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laughs>
가무, 가무착이야.
Come on 자기야? 깜짝이야.
<laughs>
<laughs> 아,
입니다.
Nice!
어,
Nice 텐상. 아, nice 텐짱.
나이스. <laughs>
텐짱이라 해야지. 친하잖아 우리. 어? 국제 결혼했습니다 하면 이제 넌 세금 엔화로 내라. 넌 세금 두 배로 내라. 일본 한국 다 내라. 뭐 이런 소리 좀 듣겠네. <laughs> 엄마 나 방송 탔어 씨발.
No, 도야.
그만해 임마. 어? 텐짱?
네.
Here.
はい. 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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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어, let's go, let's go B.
아, 박정우 넘버원.
아, 박종우 넘버 오케이.
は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Nice.
Op, op. Viper, I op.
이번엔
어, sorry, sorry. 아, 이걸 못 들었네.
아닌데? 안 똑같은데?
Bro, can you speak English?
Sorry, bro.
<laughs>
Yellow Z.
One more, one more, one more, one more.
어머.
어, yellow, yellow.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죽여!
Box, box, box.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뭐해, 씨발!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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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e say sorry. 오멘. 자, 가보자. 이크죠, 이크죠.
그죠, 이그죠.
깔끔하게 이 kill 하자. 깔끔하게. Oh my god. 오! Here.
모든 여자를 주무르는 내가 더 클라스 강지 예로비
와, sorry,
<laughs> Sorry,
텐텐산
sorry,
sorry.
외치고.
추가 시간이 적용됩니다.
자, 공격을 잘해보자.
sorry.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음, plant가 없잖아. 구슬 나 주지. 먹었으면 궁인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해! 이 자식아!
Thank you.
아, 아, 길막 당했어. 아.
스파이크 설치.
오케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Please, please. 오, shit.
오케이, 오케이.
One main.
아, 아!
범위술탄 전개.
Somebody.
범위술탄 배치.
待って。うわ
오, nice!
うわ
Nice!
방해는 어떻게 되는지 봤지?
어, 텐짱!
うわ、マジで緊張した。
어, 브라보, 브라보. 미쳤다, 미쳤어. 어? 미쳤다, 미쳤어.
공수 교대.
Oh my god! What?
えー、
에? 아니, 이거는 좀 겁쟁이를 뭐라 해. 쿠소, 쿠소카키? <laughs> 쿠소카키.
クソガキ。
많이 아파 보이는데
<laughs> 眠たい。寝る。
무슨 말이야 이게?
And then sleepy.
아, sleepy? 今度またしよ
ね、うん、する。
う.
だ遊ぼう。
요, 良い夢を.
パクチョウの夢見るね。 <laughs>
어? 박종, 어? <laughs> Real? 어, 나 유메미를 아는데? 제 꿈 꾼대요, 제 꿈.
おやすみ。
네. 私も텐창 夢見るよ.
이바. 담배가 다네.
유스 자룰이네.
잘 자.
박종우 이 새끼.
잘자. 방금 심쿵했다. 나 불멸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님들. 갑자기 텐짱이 골드에 있는데 제가 뭘 초월자 불멸을 찍겠다고.
나도 자면서 박.
그냥 뱀의 꼬리가 되겠습니다. 뱀의 꼬리 되고 텐짱 꿈에 나타날게. 사십 킬하는 제트로 남아있어요. 거기, 거기에서 거기에서 사십 킬하는 제트로 남아있으면 돼.
박종우 부코로스.
세금 더 내라 종우씨는.
나 텐짱인데 지금 마스터련하면서 욕하고 있다.
한국 세금 일본 세금 더 내라. 전생에 거북선 조타수였네 종우씨는. 난 오늘부터 추성훈씨가 되겠어. 오른쪽엔 태극기, 왼쪽엔 니홍기. 어? 나 추성훈씨로 갈게. 애들 화난 거 봐. <laughs> 아니, 화가 많이들 나셨어. 그래봐야 텐, 텐짱은 내 꿈 꿔. <laughs> 꿈 저격한대 씨발. 그만 좀 해! 저격 좀! 아, 자연빵으로 좀 게임하자 씨발. 뭔 꿈까지 저격해.
크아아.
일본어 공부 좀 해야 되겠다. 이거 안 되겠어. 일본어 교과서. 다들 꿈에서 만나요. 텐짱하고 발로란트 듀오 할게. 님들도 거기서 보셈. 어.